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
네.
<laughs> 네, 요번 시간에는 2023년 계묘년에서 2024년 갑진년으로 넘어가는데, 무오생 여러분들은 좀 힘든 분들도 많고 문서 잡는 분도 많고 땅도 많이 잡으신 분들도 많아.
<laughs> 네, 반갑습니다. 음. 음.
근데 또 반면에 건강으로 따진다 그러면 몸에다가 칼도 많이 대신 분들도 많아.
네.
뭐 이게 용종, 뭐 여자분들은 가슴에, 남자분들은 이에, 이런 건도 또 많은데, 그래도 지금 올해 24년 갑진년에는 누구 말 맞다나 말 달리자, 앞만 보고 열심히 달리셨는데, 그리고 남자분이나 여자분은 세 번째 운이 있거든요.
네. 음. 음. 음.
올해 대운이 들어와요.
아, 이분들이 일곱수네요.
갑진년에, 갑진년에 일곱수에 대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굉장히 웬만한 거 다 자기네가 치고 나가.
음.
하는 일이 뭐든지 잘 될 수는 있는데 또 생일마다 조금씩 다르고, 그러니까 사업을 해도 벌려도 되는 해.
네.
그리고 문서를 잡아도 되는 해.
음.
그러니까 투자를 하는데 어디에 확실한 이게 그 있잖아, 스폰인가?
음.
무슨 모 기업에 스폰을 하고 싶다. 그러니까 그런 거는 잘 알아보시고 하는데, 뭐 그 뭐지, 주식이나 이런 거는 조금 재미삼아 그런 거는 하셔도 돼.
네. 음.
그 다음에 이제 직장을 다니신다 그러면 승진, 높이까지 올라가죠. 또 어떻게 보면은 좀 일찍이라 그래야 돼? 중간이라 그래야 돼? 최고까지도 올라간다.
어.
승진이 그냥 조금이 아니라 높이.
음.
그러니까 최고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, 또 그러다 보면 요즘에는 또 정년퇴직도 있는데 미리 미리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 요즘에는.
음.
그래서 최고의 승진까지도 보인다.
음.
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은 그냥 절대 그냥 이렇게 만만하게는 안 한다. 그러니까 이분들도 확실해야지만 뭐가 딱 승진도 내가 지금 여기서 좋은 자리에 있으니 내가 더 높은 자리에 가면은 이 둘이 커뮤니케이션이 좀 이렇게 되는 것 같아. 오, 좋네. <laughs> 그리고 또 그 반면에 사람들이 또 시기 질투를 해요.
네. 네. 잘 나가면 꼭 그런 분들이 있죠.
응, 사람들이 꼭 따라다녀갖고 별것도 아닌데 태클을 걸어.
음. 네.
그래서 관재, 구설, 시비 요런 거는 좀 조심하셔야 돼.
관재. 음.
사람이요, 남이 잘 되면 조금 한국 사람은 배 아픈 게 있거든. <laughs> 그런 거를, 그러니까 아무리 내가 승승장구 한다고 해도 그거를 좀 옆에를 이렇게 잘 다독이면서 하셔라.
네.
어.
그리고 또 이렇게 이혼하셨 분들 또 돌싱들 이런 분들이 다시 만나 재회하는 게 보인다.
음. 네.
그리고 화합도 왜냐면 막 안 볼 것처럼 막 싸우고 좀 몇 년 떨어져 살았는데 왜 자녀분들 때문에 다시 화합이 된다. 합친다. 그러니까 안 하려고 그냥 아예 나 혼자 살지. 근데 그러니까 여자분이 됐던 남자분이 됐던 다시 재결합 그런 게 보여요.
음.
그리고 사고수를 보면 내가 높은 자리에 있고 내가 잘 나가니까 일이 늦게까지 돼. 늦게까지 하잖아요. 그러고 나면 힘드니까 퇴근할 때 늦게까지 하시지 말고 어느 적당한 선에서. 그리고 피곤이 내가 쌓이면 일이 다 무너져.
과로.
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.
네네네.
뭐 낙상수든 근데 이제 왜냐면 너무 지위가 높고 내가 너무 잘 나가니까 <laughs> 옆에서 좀 이렇게 도와달라고 하는 분들도 많은가 봐. 그러니까 그런 그 청탁인지 이런 게 많이 들어와서 머리가 아프다.
음. 음.
그러니까 그런 것도 좀 이렇게 자제를 하셨으면 좋겠어.
결국은 다 이분들이 운도 트이고 뭐 금전, 뭐 승진, 문서 다 잘 나가서 생기는 어떤
응, 응. 그죠. 근데 이제 왜냐면 이렇게 안 들을 수도 없고 들어줄 수도 없으니까 자기만의 얼마나 신경을 쓰겠어.
음,
그러니까 그런 거 고민하시는데 너무 막 다 오냐 오냐 했다가는 낭뚱에 또 불똥 터지니까 그거는 본인들이 참고를 잘 하셔야 됩니다.
그런 건 좀 뭐, 네, 좀 냉정할 땐 냉정한 것도, 예,
그렇죠. 냉정해야 돼요. 이 저기는 의리 오지랖 떨었다가는 죽도 밥도 안 돼요. <laughs>
그 내년에 좋은 운 들어오는데,
그렇죠. 좋은 운 들어오는 걸 가지고 좋게 좋게. 그 대신에 제가 또 끝으로 한마디 하고 싶은 건 운이 들어왔다고 그냥 다 운이 이게 내 거가 아니에요.
음,
특히 운은 꼭 받으셔야 됩니다.
아,
액매기하고 달라요. 이건 삼재풀이 이런 액매기하고 다르고 운은 내가 운을 받아야 돼.
어, 아, 그래요?
그럼요.
음,
그래야지만 내 운인 거지. 다 뭐 47은 다 전국에 다 모든 분들한테 있는데 내 건 내가 받아야지 내 거지.
음,
그래서 그렇게 해야만이 내 것이 되고 내 그릇이 돼야 되는 거지. 내 게 아니면 남의 거잖아.
그래요. 어,
그래서 그 운을 꼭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 네.